자, 우선 인도네시아어로 교통수단은 뭐라고 표현하면 좋냐면요. Alat transportasi입니다. Alat transportasi. 정말 말 그대로 alat은 도구, 수단 이런 의미예요. Transportasi는 교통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교통수단, 교통도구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죠. 자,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Kendaraan, kendaraan. 우리 kendaraan이라는 단어는요, 바로 차량, 탈 것, 운송기구를 kendaraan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우리 밑에 단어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Mobil, mobil. 자, 우리 mobil은요, 어, 이 단어 처음에 보시면은 <laughs> 발음 되게 헷갈려, 헷갈려 하세요. 막, 어, 본인도 우리, 아, 모바일 막 이렇게 발음 절대 안 돼요. Mobil입니다. 우리 인도네시아어를 배우고 있는 우리 인도네시아어 학습자분들은, 자, 이 인도네시아 단어 딱 보시면은 보이는 그대로 읽어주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mobil 이렇게 끊어주셔야 됩니다. Mobil은 차, 자동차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 그 다음 오토바이라는 단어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Motor, motor입니다. 우리 motor는 오토바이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 밑에도 볼게요. 자전거예요. 자전거는 sepeda, sepeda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버스입니다. 버스예요. 버스. 버스는요, 어, 인도네시아어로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요? Bus. 다시 한번 읽을까요? Bus입니다. 자, 인도네시아어는 정말 보이는 그대로 읽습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어를 여러분들께서 계속 학습, 학습하시다 보면은 어, 인도네시아어에도 이렇게 영어 혹은 어, 네덜란드어라든지 이렇게 외래어를 차용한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인도네시아식으로 발음해 준다는 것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그래서 bus라고 발음을 합니다. 자, 우리 밑에 단어도 한번 읽어볼게요. Angkot, angkot입니다. 자, 우리 이 단어는요, <laughs> 해석을 angkot이라고 해놨어요. 왜 그러냐면요, 어, 여러분 인도네시아 가시면은 사실은 어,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교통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 angkot이에요. 여기 밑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죠. 이 angkot은 뭐냐면은 열두 명 정도 탈 수 있는 마을버스 개념의 미니버스입니다 라고 적혀져 있는데 너무 설명을 정말 잘 해주셨어요. 자, 이 angkot은요, 어, 우리 정말 이렇게 bus보다는요 훨씬 작은, 어, 최대 정말 많아봤자 한 열두 명 정도 탈 수 있는 어, 미니버스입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인도네시아 가셨을 때 bus, 즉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커다란 버스가 아닌데 어, 좀 더 작은 마을버스 같은 그런 미니버스가 있다면은 아, 바로 저게 angkot이구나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다음 볼게요. Ojek입니다. Ojek. 그리고 ojek도 해석이 오젝이라고 <laughs> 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 어, 이 오젝은요, 택시 개념의 영업용 오토바이입니다. 즉, 오토바이예요. 오토바이입니다. 네. 그리고 인도네시아 사람들 굉장히 많이 이용해요. 왜 많이 이용을 하냐면요. 인도네시아, 어, 특히 자카르타 길이 너무 많이 막히죠. 이렇게 길이 막히는 곳에서는요, 차가 많은 도로, 자동차 많은 도로에서는 어, 그나마 빨리 갈 수 있는 게 바로 motor, 오토바이입니다. 어, 이 오젝은요, 바로 이 오토바이인데 영업용 오토바이를 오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택시와 똑같은 개념인데 오토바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교통수단이에요. 자, 다음도 볼게요. Bajai, bajai. 바자이도 이 영업용 삼륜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